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참으로 아주 중요한, 성경에서 찝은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성경은 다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이 마지막으로 예수님 이 땅에 33년간 사시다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마지막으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마지막 설교를 하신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마지막 설교입니다. 가장 어찌 보면은 그게 마지막 분부라고도 하기도 하고 지상명령이라고도 하고, 같은 내용이 마태복음 28장에도 나오고 마가복음 16장에도 나오는데, 그 마지막 말씀의 결론이 뭐냐면은 48절입니다. 결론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너희들은 모든 일에 증인이 되달라는 거예요. 무언 증인 되달라는 거예요? 증인 되달라는 내용이 44절로 47절에 증인이 되달라는 거예요. 44절부터 읽어보셔야 돼요. 같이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리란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여기 보면은 모세 율법과 그랬죠. 또 선지자의 글과 또 시편에, 이 구약이란 얘기예요. 구약. 구약 성경은 크게 보면은 성경 전체가 구약과 신약으로 되지만, 구약은 모세 율법과 그 다음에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구약입니다. 이거 빠진 게 있지요. 역사서가 빠진 역사서. 역사서. 역사서는 이스라엘의 역사고, 성경으로만 말한다면, 하나님 말씀으로만 말한다면은 모세의 율법과 우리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과 또 선지서와 또 시편, 거기서 이제 두 가지만 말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말씀만 뺀다면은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이죠. 모세의 율법, 율법의 대표가 모세이고 선지자의 대표가 엘리야지요. 그리고 마태복음 17장에 변형산에서 우리 주님이 모세와 엘리야와 만나서 신비한 모습으로 변형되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바로 구약과 신약이 만나는 거예요. 구약을 대표하는 사람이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구약성 성경, 여기서 예수님 당시에 성경하면 구약이에요. 구약.
구약 성경은 바로 모세 율법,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가 모세 율법, 모세 오경이다 그러죠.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까지가 시편이다 그래요. 시가서다 그래요. 이사야서부터 마지막 말라기까지는 선지서다 그럽니다. 거기서 구약 전체에서 기록한 내용이 무슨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내용이 뭐예요? 46절입니다. 46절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또 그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이라 기록되었으니, 이게 기록되었으니 그러지. 즉 구약 성경은 전체가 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시고 어떻게 고난받고 어떻게 죽으시고 어떻게 부활하고 어떻게 승천했으며 어떻게 다시 오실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 바로 무엇다? 구약이다. 구약. 그 말씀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구약에서 기록된 대로 여기 47절 마지막에 기록되었으니, 기록된 대로 그대로 예수님이 오시고 사시고 어떻게 사셨고 어떻게 고난받고 죽으셨다 부활하신 것을 즉 기록된 대로 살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너희들이 다 보고 들은 무엇다? 증인이라. 증인이라. 이게 마지막 우리 주님의 분배 증인이라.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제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서는 모든 족속에게 너희들은 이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죠. 전파하라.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래요. 그런데 그게 우리들이 할 일이고 교회가 할 일이고, 근데 그 마지막으로 증인하기 위해서는 또 한 가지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49절에 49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그러죠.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문제가 여기 있는 거예요. 48절을 마지막 분부로 지상 명령으로 뭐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여기서 끝내면 일이 되질 않아요. 주님, 우리가 교회가 우리 제자들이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즉 예수님이 우리가 주님의 증인되고 복음을 전파하고 우리가 제자를 삼아서 가르쳐야 될 이 내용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가르쳐야 되고 예수님을 믿게 해야 되는데, 뭘 믿게 하느냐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은 구약에서 기록된 대로 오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는 것을 믿게 하는 것이에요. 이걸 믿게 하라. 구약에서 공부하라. 구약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이분이다. 누구다? 예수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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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야 되는 게 뭐냐? 교회다. 이걸 하는 게 목사요. 이걸 하는 게 우리 성도들의 일이란 얘기입니다. 이걸 하는 일이 다른 일이 아니라 이걸 하는 일이에요. 선교가 이걸 하는 거예요. 선교가. 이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이 주님을 증거해야 된다. 너희들이 다 그렇게 예배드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바로 이분이 그분이다라는 것을 증언해라. 증언해라. 그런데 그 증인하기 전에는 반드시 여기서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내게 보내리니. 아버지 약속이 뭐예요? 아버지가 약속하. 요한복음 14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요한복음 14장 보면 우리 주님이 가신다는 말씀을 하셔요. 하늘로 가시는데 가시고 나면 너희들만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요한복음 14장 18절 볼까요? 18절. 18절, 18절. 자, 시작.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러죠. 오리라. 오리라. 자, 여기 보면은 16절 보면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너희와 너희 영원토록 너희 함께 있게 하리니. 자, 예수님께서 가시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면 내가 여기 이게 그 말씀이다. 내가 이제 너희들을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갈 것이다. 올라가면 너희들끼리 있으면은 불안하고 두렵고 너희들이 고아처럼 있는 게 아니다. 내가 가서 아버지께 구하면은 또 다른 보혜사를 도와주고 너희들을 인도하는 보혜사를, 예수님과 같은 보혜사를 또 다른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런데 그분은 뭐하는 분이다? 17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십니다. 이것 때문이지. 예수님은 우리 속에 들어오진 못하셨죠. 예수님은 육신으로 오신 인자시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시기 때문에 우리 속에 들어올 수도 없고 누구에게나 들어올 수 없어요. 예수님은 1대1로 만날 수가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시면 이제는 진리의 영으로, 여기 진리의 영으로 오신다는 여기 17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러죠. 세상은 그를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데 너희는 그를 아나니 어떻게 알아요? 그분은 너희와 우리와 함께 가신 것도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 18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죠. 오리라. 그 성령님이 오시면은 그 성령님이 성령이 오시면 그분은 너희 안에 들어가시고, 그분이 오시면은 반드시 주시는 게 뭐예요? 성령이 역사하면은 왕이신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는 항상 함께 다니는 능력이 있다. 능력이. 자, 다시 누가 하면 24장 가봅니다. 24장 49절 다 가봐요. 자, 49절. 49절 찾으셨죠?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내리. 약속하신 것이 성령입니다. 성령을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성령이 오시면 뭐예요? 능력으로 입혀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면 능력으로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언제까지? 성령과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머물라 그러시죠? 이 말씀이 이어지는 말씀이 사도행전인데 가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자, 사도행전 1장입니다. 4절 말씀 보시겠나이다. 4절. 자, 4절. 3절에 보면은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마지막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시고, 아까 약속했잖아요. 무엇을 약속해요? 성령을 보내주리라. 그래서 성령 너희 속에 들어가 너희들을 홀로 두지 않고 너희 속에 거하실 성령을 보내줄 것이라 약속했지요. 약속했어요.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돼 무엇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겁니다. 충만한 성령. 침례는, 세례는 물 세 방울 끼얹는 거지만 침례는 뭐예요? 물속에 풍덩 들어가는 거죠. 그게 침례요, 침례. 예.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그 성령님을 기다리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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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히 기다리면은 8절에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게 성령이 오실 때까지, 그때까지는 기다리라. 무엇을 기다려요? 성령님을 기다리라. 언제까지요? 위로부터 성령이 오셔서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는 기다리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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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은 항상 기다리는 자에게 역사하시고 기다리는 자를 찾으시고, 성경은 사실 전체가 다 기다리는 말씀이에요. 기다리는. 구약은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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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누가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났어요? 응? 시몬과 안나가 제일 먼저 성전에서 만났죠. 기다렸어요. 평생을 기다렸습니다. 누가복음 2장 한번 가볼까요? 누가복음 2장. 예수님 이 땅에 제일 먼저 오셨을 때도 제일 먼저 만난 사람이 나오는데, 자, 누가복음 2장, 자, 찾으셨나이까? 25절 26절 한번 봐봐요. 25절. 25절. 이 사람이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나는 거예요. 자, 25절 시작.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봐, 여기 성령의 감동으로, 이때는 성령님이 시몬 속에 들어온 게 아닙니다. 이때까지는 성령의 감동. 성령님은 어디 계셔요? 아까 우리 말씀했듯이 하늘에 계십니다. 아버지 안에 계신 성령님이 감동으로 주시는 거예요. 감동으로. 위에서 하늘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 아직 안 오셨어요. 성령이 그 위에 계셨죠. 여기 보니까 25절에 오면은 마지막에 성령이 그 안에 계신 게 아니라 그 위에 계시더라. 그러니까 시몬도 대단한 사람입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그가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기다려요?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예수님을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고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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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는 거예요. 36절 가볼까요? 36절.
36절부터 시작. 또 아셀지파 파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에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성전을 떠나지 않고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누굴 기다려요? 메시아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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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초림하신 예수님도 만나셨죠. 할렐루야. 성령도 마찬가지로 기다리라는 거예요. 어떻게 기다렸어요? 사도행전 1장 가봐요. 오늘 우리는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성령과 권능을 받은 후에 증인된 삶을 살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게 사업을 해도 무엇 때문에? 주님이 살아계신 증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증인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도 우리가 사는 모든 목적은 이 주님을, 내가 만난 주님을, 내게 응답하시는 주님을, 나를 축복하시는 주님을, 내게 은혜 주시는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목적이 다 거기에 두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그렇게 증인은 확실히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요, 요한 어디 갔지 지금 우리가? 사도행전 1장 왔죠. 1장. 자, 기다리는 말씀부터 보고 합시다. 왔으니까 1장 14절을 한번 보셔요. 이렇게 기다리라 했으니까 기다리라는 말씀 받고 나서 14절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입니다. 오로지. 전혀 전혀 기도 힘쓰면서 간절히 이 말씀 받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성전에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며칠간 기다렸어요? 2장 1절에 2장 1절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가 찬 곳에 모였더니, 자, 오순절이 50일째 50일이요. 50일째 되는 날 언제 가셨죠? 하늘로? 40일째 가셨죠. 열흘 동안 간절히 전혀 오로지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는 가운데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성령님이 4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게 되지요. 아멘, 아멘. 그 성령 충만함 받을 때에 누가 역사했어요? 2장 2절에 바람 같은 역사가 권능입니다. 3절에 불을 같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권능이, 바람과 불 같은 권능의 역사가 능력이 입혀지면서부터 어떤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루에 3,000명씩 전도되는 역사가 일어났나이다. 아멘, 아멘. 그때까지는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려라, 기다리라, 기다리. 사도행전 1장 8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다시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무엇라? 증인이, 아까 증인되라 그랬잖아요. 증인이라, 증인이 뭐예요? 되리라죠. 너희들이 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노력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하는 게 아니라 누구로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되네. 성령으로. 아멘, 아멘. 성령으로만 되는 것이 주님의 자, 요한복음 8장을 가서 보십시다. 요한복음 8장. 왜 그러냐면, 자, 이걸 우리는 잘 봐야 돼요. 자, 주님 일은 우리가 배워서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 자, 요한복음 8장 자, 이를 읽어봐요. 자, 18절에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우린 잘 봐야 돼요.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의 일을 증언하고 예수님 말씀을 증언할 수 있는 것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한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 내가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위해서 증언하는 자가 되고, 어디서 증언했어요? 복음서에서 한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예수님 이 땅에 계신 33년간의 삶 가운데서는 예수님이 예수님을 증언했지요. 그 다음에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해서 증언하시느니라. 아버지는 어디서 증언했어요? 구약에서, 구약에서. 구약에서 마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성경에서는 아버지가 보내신 세우신 선지자들을 통해서 아버지가 예수님을 증언하고 천지 만물을 통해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 증언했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자 15장 가옵니다. 15장. 자, 이렇게 예수님은 예수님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아버지가 예수님을 증언하고, 요한복음 15장 26절에 읽어보시겠습니다. 26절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위해서 증언하실 것이요 그랬지요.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이 가신 후에는 구약에서는 아버지가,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예수님을, 그 다음에 이제 사도행전부터 오늘 우리 시대 예수님 오실 때까지는 누가 예수님을 증언하신다고요? 성령님께서 증언하신다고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너희들이 나가지 말고, 너희들이 먼저 나가지 말고 그 성령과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는 어디서? 이성에서 간절히 기다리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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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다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너희들은 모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죠. 할렐루야. 되리라요, 되리라. 그때부터 그냥 되리라요. 우리는 그저 도구로 사용될 뿐이죠. 아멘, 아멘. 이 되리라의 은혜, 되리라의 축복을 위해서 성령을 간절히 오늘부터 또 기다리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